Alt 시즌 인덱스 오늘자 39까지 빠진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62% 수준까지 치솟다 보니까 alt 시즌 인덱스가 이렇게 하방 압력을 받는 것은 사실 당연한 거죠. 다만 우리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거의 고점 언저리에 지금 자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저항맞고 좀 빠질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기대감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서 과연 alt 시즌 언제쯤 우리가 바라는 수준으로 찾아와 줄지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더리움, 와, 이더리움도 정신 하나도 없죠. 트럼프 일가가 적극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이더리움 2700달러까지 빠진 모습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24시간 동안의 흐름이 참 <laughs> 어질어질하게 느껴지는데 과연 alt 대장 이더리움 어떻게 될 것인가 상당히 궁금한 그런 지점입니다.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더리움 투자 심리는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약화됐다. 겐슬러 시절 SEC가 이더리움을 제재하려고 했던 게 비트코인과 솔라나 대비 상승률을 저조하게 만들었다. 비탈릭 부테린과 이더리움 재단에 대한 FUD가 있는데 사람들은 변명거리를 지금 찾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책임 소재를 던질 만한 대상을 찾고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재단은 계속해서 고상한 길을 가야 한다. 그들은 연구기관이어야 한다. 사실 비탈릭 부테린은 사업의 영역이라기보다 공공성에 대한 관점에 조금 더 방점을 크게 찍고 있잖아요. 물론 이제 재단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이 뭐 조금만 올라도 매도를 하니까 홀더들의 마음을 조금 답답하게 만드는 여지도 있는데 어쨌든 이더리움 참 어떻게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분석가 알리, 이더리움이 큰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다. 4,000달러를 돌파하면 7,400달러 이후에 14,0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엄청 매집을 하고 있고 전체 포트폴리오의 53%가 이더리움이에요. 그럼 뭐가 있긴 있다라는 건데 그 뭐가 있다라는 걸 우리는 빨리 보고 싶을 뿐인 건데 그게 이제 우리의 마음인 건데 우리의 조바심인 건데 절대 우리의 마음대로 <laughs> 되지는 않는다. 예, 엄청 더 털어낼 수 있다. 그런데 에릭 트럼프가 또 그랬잖아요. 지금 이더리움 매수하기 좋은 시기다. 나중에 나한테 고맙다고 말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 지금 트럼프 일가가 이더리움을 대상으로 뭔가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뭐가 있습니다. 그건 맞는데 시세가 자꾸 빠지고 시장이 흔들리니까 개미들의 마음이 지금 같이 흔들리고 있는 그게 문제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과연 어떤 방식으로 이 흐름이 펼쳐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미키블 크립토. 이더리움은 거대한 상승장을 촉발했던 2017년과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역사는 똑같이 반복되진 않지만 리듬이 비슷한 때는 많이 있다. 이 프랙탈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되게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도 어마어마했을 거예요. 저는 2017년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없어가지고 이때 분위기를 직접 체감하진 않았는데 뻔하죠. 여기서 이렇게 빠졌을 때 이더리움 죽었다, 죽었다, 오씨 살았다가 됐을 거예요. 분명히 정서는, 개미 정서는. 이번에 비슷하잖아요. 이더리움 죽었다잖아요. 지금. It's dead. 다 죽었다고. 근데 항상 이더리움은 한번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또 정신없이 움직이는 종목이고 2월 말 3월 초에 지금 또 업그레이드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늦어도 4월 전에는 mainnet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은데 그런 어떤 펀더멘탈적인 호재성 재료와 맞물려서 의미 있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지 않을까라고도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홀더분들 되게 답답함을 느끼실 수는 있지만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더리움은 투자 여부와 상관없이 응원을 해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이더리움이 크게 움직여줘야지 alt 시즌이 제대로 나왔기 때문에 그런 반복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참 흥미로운 상황, 어느 정도의 우려 속에서 흥미로운 지점들도 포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크립토 타이탄, 이더리움의 엄청난 랠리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주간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회의론이 만연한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강세 추세를 강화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차 타깃 5200달러, 2차 타깃 7300달러, 3차 타깃 8500달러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바라지도 않는다. 한 이 정도 어디까지만 일단 좀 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죠. 마이클 반데포페, 지난 한 주 동안 투자자들은 이더리움 현물 ETF를 5억 달러 이상 매수를 했다. 그들은 강세장이 끝났다라고 생각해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다. 긍정적인 기대감 가질 만한 분명한 상황들이 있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XRP, 대장들 다 흔들리는데 XRP라고 어쩔 수 없죠. 2.3달러대까지 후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질어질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3달러 지지를 잘 받아주는 것 같았는데 역시나 모든 급등 뒤에는 급락이 따라온다라는 거 기본적인 원칙인데, 우리는 항상 고점 부근에 있으면 더 고점을 만들어낼 거라는 어떤 희망에 빠지잖아요. 희망 회로를 돌리게 되고 자뻑에 빠지게 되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예외가 없다라는 걸 XRP를 통해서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2.3달러에 자리하고 있는 게 어디냐? 그렇게도 바라볼 수 있죠.
분석가 알리, XRP 고래들 최근 하락장에서 기회를 포착을 했고 무려 5억 2천만 달러 규모의 XRP를 매수했다. 개미들이 쫄아서 던질 때 고래들은 열심히 매수를 했고 손바뀜이 이번에도 빡세게 이뤄졌다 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펜더 아저씨는 4시간 차트를 통해서 아직 강세로 반전되진 않았는데 결국 반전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 지지라인은 2.33달러, 이후에는 1.99달러, 목표는 1차 2.7달러, 그리고 2.99달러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단기 상황이죠. 이 재밌어요. 미국 암호화폐 자문위원, 지금 유력한 인물들 리스트에 리플 CEO 빵형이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뉴욕포스트 보도 내용인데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 마르코 산토리 크라켄 전 법률 고문, 프랭크 차파로 암호화폐 팟캐스트죠. 더 스쿱 진행자, 제레미 알레어 서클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가 유력하다라고 합니다. 지금 트럼프가 암호화폐 자문위원 24명을 임명할 계획인데 암호화폐 정책 수립, 자문, 비트코인 준비금과 관련된 업무 지원을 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전 그냥 개인적으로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빠질 이유가 별로 없는 사람들이라서, 특히 팟캐스트 더 스쿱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백악관의 어떤 프레스 룸 운영 방식을 봐도 가능성이 있거든요. 지금 뉴미디어 매체 인플루언서들도 백악관 기자실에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언제였더라? 가장 최근에 대변인 담화할 때 첫 번째 질문을 뉴미디어, 어떤 인플루언서였나 뉴미디어였나가 했어요. 원래 그게 전통적으로 AP 통신에서 딱 질문을 하는 게 전통인데 다 지금 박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성 어떤 관습을 타파하는 모습이 지금 트럼프 백악관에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팟캐스트 되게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 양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여기 있는 지금 뭐 유력한 사람 5명 이름인데 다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빼놓을 만한 이유가 없고 이미 암호화폐 산업에 있어서 약간 특히 이제 리플, 서클, 코인베이스 이런 데는 돈 엄청 많이 쏟아부었잖아요. 트럼프 당선 과정과 관련해서 직간접적으로 충분히 가능성 있지 않을까. 무엇보다 이제 리플 XRP holder 입장에서는 우리 빵형이 자문위원으로 이제 임명이 되면 XRP 시세 반등 플러스 여러 가지 이제 정책적인 스탠스에 있어서 이 빵형의 입김 이런 걸 생각을 하면 좀 빵빵거리면서 다니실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좀 반가운 소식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와중에 비트와이즈와 카나리 펀드를 대신해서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XRP 현물 ETF 관련 19B4 심사 요청서를 제출했다라는 소식 전해졌습니다. 이제 현물 ETF 출시가 임박한 것이냐 이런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건데 S1도 들어가 있고 19B4도 이제 들어갔고 시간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와중에 그레이스케일은 솔라나 현물 ETF 심사 요청서를 접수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에릭 발추나스가 하는 멘트가 의미가 있어요. 주목할 만한 것은 SEC가 증권으로 간주했던 암호화폐 현물 ETF 신청을 처음으로 공식 검토 시장에 중요한 변화 신호를 보냈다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공식 검토를 하겠다라는 게 시장에 중요한 변화 신호를 보냈다라는 거죠. 불과 6주 전에 겐슬러 체제 SEC에서는 CBOE에다가 솔라나 현물 ETF 19B4 철회를 요구했다. 하지마. 그런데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이번 결정은 새로운 규제 환경으로 진입한 직접적인 결과다. 확실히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새술은 새부대에 담는 거잖아요. 딱 그 모습이에요, 지금. 그래서 솔라나도 솔라나다. 지금 솔라나도 보니까 가격 많이 빠졌는데 솔라나는 뭐다? 솔라나다 라는 걸 또 생각을 하면 재밌을 것 같고, 일단 미국 내부에서는 솔라나 현물 ETF와 XRP 현물 ETF보다 라이트코인 현물 ETF 출시가 더 빠를 거라는 게 좀 우세해 보이더라고요. 나오는 얘기들이. 그런데 어쨌든 그 다음 선수들은 누구다? 솔라나와 XRP. 누가 먼저가 될지 모르겠지만 암튼 이 대장들 알트코인, 대장들 현물 ETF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뭐 이런 것들 굉장히 긍정적인 포인트 지점이자 기대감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SEC가 대놓고 얘기했잖아요. 태스크포스 최우선 과제는 토큰 기준이 뭔지 그거 분류하는 작업이다. 암호화폐 증권 분류 작업을 최우선적으로 진행할 것이다. TF 위원장이 누구다? 헤스터 피어스, crypto mom, 엄마, crypto 엄마, 엄마. 엄마는 원래 좋습니다. 잘 할 거예요. 헤스터 피어스. 되게 기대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여러 가지 앞뒤깎기가 지금 되게 착착 맞아 떨어져 가고 있다라는 점. 여기에다가 소송 담당 책임자가 좌천됐죠. 법률팀에서 IT 부서로 인사조치, 이건 좌천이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겐슬러가 발탁한 인물이고, 쪽팔려서라도 사표 낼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미국 SEC의 어떤 생체적인 변화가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백악관의 움직임도 간단치가 않고 여러 가지 시너지 포인트들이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SEC에서는 소송 담당 책임자가 좌천된 걸 놓고도 SEC가 암호화폐 업계와 관련해서 관계를 개선하려는 신호를 보낸 것이다. 월스트리트저널 해석이 너무 재밌어요. SEC는 앞으로 암호화폐 기업들과의 소송을 유리한 조건으로 합의하거나 일부 취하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말이 어디 코인텔레그래프나 코인데스크에서 나온 것과 또 다르죠, 느낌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기대하는 딱 그 포인트 지점. 그래서 리플 소송, 뭐 코인베이스 소송 긍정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다는 거, 좀 기대감을 키우는 부분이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 지금의 어떤 단기적인 시세 조정을 너무 많이 오르긴 했잖아요. 사실 톡 까놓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요 정도 조정 사실 더 와도 이상하진 않은데 요 정도 받아주는 게 어디냐라고 또 생각할 여지도 있으니까. 물론 반갑진 않죠. 누가 이게 반가웠겠어요, 개미 투자자 입장에선. 하지만 폭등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어마어마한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조정은 사실 귀엽다, 예쁘다, 사실 요 정도에서 조정 마무리하면 고맙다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좀 대응하시고 시장 바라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건 토탈2 주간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빼고 전체 alt 시총이죠. 1년짜리 cup and handle 패턴이 retest 진행하고 있다. 지금 핸들 뚫고 올라갔는데 다시 retest 하고 있다는 거죠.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다. 뭐 어떤 일이 벌어져. 쭉 가는 거지. 이 얘기 지금 하고 싶은 거죠, 머스타시는. alt 시즌 1, 2, 3 결국에는 추세 라인 잘 받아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알트코인 시장 토탈 2가 비트코인 대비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지금 요때가 이제 alt 시즌 지금 온다. 지지 받을 때마다 그랬다. 트렌드 라인. 세 번째 alt 시즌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빨리 좀 왔으면 좋겠는데 뭐 언제나 그렇듯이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다. 우리가 진짜 지쳐서 나가 떨어지기 직전에 항상 기대하던 바가 조금 벌어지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기는 지금 위험 자산 시장이다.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점들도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본에 충실하면서 멘탈 잘 챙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